오늘부터 토이프로젝트 내맘캐의 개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개발자입니다. 오늘부터 시리즈로 토이프로젝트 개발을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프로젝트는 원래 연초에 진행되기로 하였는데 원래 하고 있던 개발 일이 끝나지 않아서 계속 계속 미루다가 드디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내맘캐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입니다. 내 마음대로 캐릭터의 준말인데요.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카톡이나 SNS, 커뮤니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런 앱 서비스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원래 알고 있던 개발자, 기획자, 웹툰 작가가 한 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이버 웹툰에서 대학일기와 독립일기를 그리신 작가님이 참여해 주시기로 하였습니다. 캐릭터 산업이 참 재밌고 여러 곳에 쓸 수 있는데 널리 활용되고 있는 곳은 이모티콘 정도인 것 같아요. 네이버 웹툰에서의 캐릭터도 정식 라이센스가 없다면 스크린샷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자가 내가 좋아하는 작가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직접 무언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었는데요. 내맘캐와 같은 서비스를 통해서 2차 가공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면 재미있고 캐릭터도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작가들이 따로 시간을 할애해서 직접 일하지 않아도 캐릭터만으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어떻습니까? 감이 좀 오시나요? 마치 앱으로 만든 내 캐릭터 만들기, 인형 옷 갈아입히기처럼 내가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앱들은 이전에도 있었고 사람들이 한두 번 하고 나면 재미가 없어서 버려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하였지만 그런 고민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오랜만에 나온 새로운 아이디어기도 하고 팀원들이 열정을 불살르고 있기 때문에 우선 진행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수익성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논하지 않는 것은 내맘캐 자체가 재미를 위한 서비스인 것만큼 재미가 없으면 이 앱은 사장되기 때문에 미리 사업 모델을 기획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또한 고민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만들고 나서 써보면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알 수가 있고 무언가 우선 만들어 놓아야지 사용자들과 함께 어떤 게 재밌는 것인지 찾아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공은 재미있는 컨텐츠와 이 컨텐츠를 활용해 줄 사용자들에게 달려있는데 노잼 개발자가 이 기획이 된다 안 된다, 재미가 있다 없다 고민하는 것은 개발 시간을 늦출 뿐입니다. 그동안의 진행 상황을 정리해 드리자면요. 이런 아이디어를 기획자님이 내놓으셨고 단톡방에서 각자 상상해서 어떤 캐릭터가 만들어지면 재밌겠다 이미지를 짜집기해서 만들어 서로 공유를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냥 간단한 이미지 편집 앱을 통해서 콘텐츠를 만들어 보면서 이 앱이 줄 수 있는 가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조건 개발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 느낌을 보는 것은 어려운 개발 없이도 이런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공유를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들끼리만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재미가 있었어요. 사진으로 저장해서 단톡방에 올리고 이모티콘처럼 쓸 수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획자님이 밤을 새서 기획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대단한 기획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 무엇을 만들지 계획이 있어야 진행을 할 수가 있죠. 피그마로 만들어서 보여주셨는데요. 몸통, 얼굴, 헤어, 표정을 선택해서 캐릭터를 만들고 말풍선을 더해서 내가 쓰고 싶은 메시지를 쓰면 컨텐츠가 완성이 되는 간단한 기획입니다. 내가 만든 이미지를 보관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획이 나오고 작가님이 컨셉을 잡고 적합한 컨텐츠를 그려주었습니다. 기획을 할 때에는 느낌을 보기 위해서 대학일기의 캐릭터를 써봤지만 실제 콘텐츠는 대학일기의 컨텐츠는 쓰지 않을 계획입니다. 나만의 예쁜 캐릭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상황과 표정, 메시지를 조합해서 재밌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컨셉인데 거기에 맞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이제 개발의 시간인데요. 제가 개발을 하긴 했었습니다. 플러터로 개발을 했었고 작동하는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대충 굴러가게 만들긴 하였는데 이걸로는 잘 모르겠다, 컨텐츠를 더 넣어보면 알 것 같아라고 생각해서 바쁜 작가님을 괴롭혀서 2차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개발자는 딴 개발을 한다고 수개월 동안 답이 없었습니다. 다들 귀중한 시간을 내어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건데 팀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오래 잠수를 타면 정말 비매너죠. 토이 프로젝트고 아무리 본업이 더 중요하다 하지만 계속 개발을 미루다가는 사람 취급을 못 받을 것 같은 불안함에 떨다가 이제는 조금 여유가 생겨서 다시 개발을 진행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도 놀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 플러터 경험도 많이 하였기에 개발도 출시도 금방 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그렇게 다시 개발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반드시 끝을 보겠다라는 결심을 보여드리는 거기도 하죠. 이 프로젝트는 여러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어떤 것이 더 재밌는 것인지 방법을 찾아가면 더 좋기 때문에 공개로 진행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개발 진행 과정과 고민들, 가능하면 출시까지 기록으로 남긴다면 그것도 추억이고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개발은 플러터와 파이어베이스로 진행되게 될 거예요. iOS와 안드로이드 모두 한 번에 만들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앱도 복잡하지 않고 플랫폼 의존성이 큰 기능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좀 걱정인 부분은 이미지를 조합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iOS와 안드로이드 두 플랫폼에서 완벽하게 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원래 플러터가 플랫폼과 상관없이 모두 잘 보여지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완벽한 호환성이라는 것은 참 어렵잖아요. UI야 픽셀 단위로 완벽하지 않아도 되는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미지 결과물은 완벽하게 같아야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iOS에서 만든 것을 안드로이드에서 봤더니 이상하게 나온다면 의도해서 만든 컨텐츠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 것이니까요. 지난번 개발을 할 때에는 위젯 단위가 아닌 더 로우 레벨인 페인트를 사용해서 직접 그려서 만들어 봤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미지를 겹쳐서 보여주는 것은 별 문제가 없었는데 같은 폰트와 같은 값을 사용해서 글씨를 썼는데도 글씨의 자간이나 두께, 위치가 완벽하게 맞지 않았는데요. 아마 OS별로 텍스트를 처리하는 부분이 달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냥 위젯 단위로 구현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서버는 파이어베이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미지 콘텐츠는 우선 앱 자체에 리소스로 넣어 놓을 것이고 내가 만든 캐릭터를 공개하고 싶을 때 서버가 쓰이게 될 텐데요.
가입 과정 없이 익명 로그인을 통해서 자신이 만든 컨텐츠를 서버에 올리고 공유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파이어베이스는 많이 써봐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기획에 맞게 개발을 얼른 해보고 여유가 있다면 추가로 제가 넣고 싶은 기능을 넣어서 다른 팀원들에게 피드백도 받아볼 예정입니다. 처음부터 만들기 시작하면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정도면 프로토타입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켜봐 주세요. 여기까지 작은 개발자였습니다.